좋아요. 음.
이렇게. 봐봐. 맞지? 네, 던지면 안 돼. 던... 고구마 한 개 더 주세요.
네, 누가 수확해 온 거죠?
내가요.
맞아요.
그럼 마지막에 오빠가 할게. 오빠. 마지막에.
네. 네, 그렇죠.
응, 다시. 이게 조금 검하다.
오빠가 할 거야? 이거 오빠가 할 거야. 손 씻는 거 아니고 오빠가 조금 모래가 묻었지 여기.
너무 깨끗합니다. 끝.
오늘 재료는 고구마예요. 고구마랑 생크림을 섞어줄 거예요.
어머. 했는데 왜 이거 서로 무얼 만들 건가요?
케이크요.
누구요?
엄마 생일이에요.
아하, 엄마 생일이군요. 음. 앉아.
생크림?
응.
할게요.
네.
저도
음. 오, 잘했어. Can you do it?
고구마 만드는 알겠네. 내가 내가.
어, 아, 어디? 네.
네. 제가 마무리할게요 이제.
알았어. 골고루 그 넣어주세요. 어, 주세요. 오, 좋아, 좋아.
오.
오.
엄마.
느리도 하고 싶어? 응.
어디야?
느린 요구하세요.
와, 맛있겠다. 왕, 그 지렁이.
아가도 좀 대왕지렁이가 없대. 어.
아가! 됐어. 예. 엄마. 짜잔!
너무 예쁘다.
어, I Y O U I love you.
어우.
엄마의 아미.
이.
생일 축하.
생일 축하. 이제 끝이야.